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최종 합격한 톤 십삼 기 허지호입니다. 제가 사실 연기를 하다 보면 어, 좀 인물에 대해서 좀 깊이감도 좀 얕을 때가 있고 생각이 조금 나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럴 때마다 다큐멘터리를 찾아본다던가 아니면 비슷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나 영화를 많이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특기 같은 경우는 제가 뮤지컬 특기인데, 아, 제가 평소에도 노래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 어, 연습하는 순간마다 어, 나 지금 완전 박효신이다, 어, 나 지금 완전 어, 최정상 배우다 라고 생각하고 뮤지컬 연습 정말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톤 전 캠프에서 특기 배틀을 대표로 나간 적이 있었는데요. 어, 제가 뮤지컬 특기를 들고 대회에 나갔었습니다. 어, 저는 좀 아, 많이 부족하다고도 느꼈지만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준비하면서 어, 정말 제가 특기에 있어서 자신감도 정말 많이 키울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실력도 정말 많이 키울 수 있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친구들 특기도 보면서 와, 정말 잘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. 그 제가 본받을 점도 정말 많이 체크하고 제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연기나 특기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또 그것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은 어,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성격이나 매력을 정말 교수님들께 어필할 수 있는 그러한 어, 모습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톤 연기학원 선생님들과 함께 자신만의 매력을 꼭 찾아서 어, 교수님들께 보여드리는 걸 어, 좀 중심적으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은 그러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, 인물을 정말 이해하고 어, 내가 왜 이런 말을 하고 그리고 또 얘는 어떤 기분이었을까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생각하고 느끼면서 연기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과거 연기를 할 때 조금 인물을 이해하는 깊이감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, 좀 관련돼 있는 책도 저한테 읽어보라고 하시고 다큐멘터리나 영화도 계속 어, 추천해 주시고 보게끔 해주셨는데요. 어, 그때 제가 이 인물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공감대도 많이 형성을 하면서 연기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그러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그때 시대적 배경을 공부하면서 인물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었는데요. 어, 저는 이러한 것들 때문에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어, 그래, 지호야. 어, 스물두 살의 너야. 어, 지금 너 모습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돈은 좀 모았니? 그래, 그때 되면 결혼 준비도 좀 하고 또 좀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키도 좀 더 컸으면 좋겠다. 어, 너한테 투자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.
그리고 어, 지금 내 꿈인 대한민국에서 가장 훌륭한 배우가 되는 걸 포기하지 않고 그때까지 꼭 열심히 이뤄나갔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. 부모님한테 잘하고 그리고 두부밥도 잘 챙겨주고. 여러분, 저 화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얼굴 뭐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저 그리고 키도 별로 안 큽니다. 저 공부도 정말 못했어요. 그런데 이제 톤 연기 학원에 와서 정말 멋진 선생님들 덕분에 연기 실력은 물론이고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장점 그리고 매력들 정말 많이 갈고 닦아서 이 최종 합격이라는 선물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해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저보다 훨씬 수월하게, 쉽게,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, 파이팅입니다!